자, 닦아볼까, 예쁘게? 우후. 와, 멋지다. 우와, 다 됐네. 오, 멋지다. 우와.
어? 뭔 소리지?
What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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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우와!
우와! 우와, 멋지다!
Hooray!
우와, 멋지다!
Come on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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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Cool! No, no, no! Ah!
아!
No!
아!
Uh-oh.
음. 아!
Good idea!
자, 자, 빨리 찾아봐야겠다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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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음. 바로 이거야! 맞구나! 우와.
Hey!
자, 우와, 이제 맞구나!
Oh, yeah!
우와. 오. 오. 음. 아! 와, 바로 이거야!
Oh, yeah!
Oh, wow!
자, 이제 접어볼까? 오케이. 오케이.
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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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
우와.
자, 이제 게임을 해볼까? 우후.
Ho-ho! Wow! Hey! Nice!
오, 바퀴도 있네. 우와. 우와, 다 됐네. 우와, 엔진이구나.
Awesome!
우와, 운전석이구나.
Cool!
우와. 아, 뚜껑을 씌워야겠다. 야, 이제 다 됐나?
Surprise!
우와, 다 됐네. 진짜, 우와, 예쁘다. 우와, 다 맞췄다.
Awesome!
우와, 멋지다.
Hooray!
우와, 예.
헉, 무슨 소리지?
What?
어? 이게 뭐야? 이게 뭐지? 오. 근데 이거 누가 만들었지?
Uh-oh.